성공 헌터 황문진입니다. 작은 회사도 일 등할 수 있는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하는 성공의 통로가 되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성공헌터 황문진입니다. 지난 시간에 성공밥상 백삼십이 회차의 내용은 처음 고객은 돈을 주고라도 사라 이었습니다. 오늘은 성공밥상 제백삼십삼 회차. 오늘 식단의 메뉴는 열정은 감염된다 입니다. 열정은 감염된다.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동물의 왕국이라는 티비 프로그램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꽤 유명하죠. 동물의 왕국. 이 동물의 왕국에서는 야생동물들의 먹이 사냥 모습을 촬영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풀숲에서 사자가 먹잇감인 멧돼지나 임팔라와 같은 초식동물이 인근에 있으면 몸을 낮추고 잠복해 있습니다. 이 잠복해 있다가 이 먹잇감을 잡아먹으려고 슬금슬금 먹잇감에게 다가가는 모습 보신 적이 있죠. 초식동물들은 맹수들이 어디에서 공격할지 몰라서 항상 신경을 곤두세우고 주위를 경계합니다. 바람을 타고 날아오는 맹수들의 냄새가 난다 그러면 바로 행동하죠. 수상한 소리가 들린다 싶으면 냅다 줄행랑을 칩니다. 이렇게 먹잇감은 먹잇감대로 맹수들에게 잡아먹히지 않으려고 신경을 곤두세우다 보니까 육감이 발달하죠. 보는 눈이나 소리를 듣는 귀나 냄새를 맡는 코의 신경이 극도로 발달하게 됩니다. 또 달아나기 위해서 우사인 볼트보다 더 빠른 속도로 달리기를 하도록 다리가 발달하죠. 반면 맹수들도 먹잇감들이 기척을 느끼지 못하도록 매복하는 기술이 발달하죠. 강력한 이빨과 발톱도 발달하게 됩니다. 짐승의 썩은 시체, 사체를 처리하는 독수리나 하이에나 같은 청소동물이라고 하죠. 이런 청소동물들은 수키로 떨어진 곳에 사체도 쉽게 발견하죠. 저런 모든 동물들에게는 육감이 발달해서 유전적으로 계승이 되고 있습니다. 초식동물 중에 하나는 태어나자마자 몇 분도 되지 않아서 달리기를 합니다. 달아나야 되는 그런 능력이 유전적으로 계승이 된 거죠.
인간에게도 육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당연하죠. 인간도 동물의 일종이니까 말이죠. 이런 육감은 타인의 행동이나 자세를 통해서 상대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곧바로 알아차리게 해줍니다. 만일 당신에게 열정이 없다. 열정이 없으면 그 열정 없음이 바로 고객에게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형식적이고 타성에 젖은 대응을 고객이 바로 알아차린다는 거죠. 왜냐? 고객은 바로 인간이고 인간은 동물이기 때문에 이런 육감이 발달해 있습니다. 반대로 당신이 열정을 갖고 있고 그 열정을 전달하게 되면 고객도 열정적인 고객들이 반응하게 되죠. 열정적인 고객의 목소리가 돌아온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고객 이용 후기를 적어주시면 저희들에게는 그 무엇보다 격려가 됩니다. 당신의 말씀 한마디가 힘이 돼서 오늘도 열심히 하려고 하는 에너지가 마구마구 솟구칩니다. 네, 그 어떤 작은 일이라도 괜찮습니다. 꼭 당신의 의견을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 개인이나 회사의 열정이 전달되도록 문장을 작성해서 고객에게 열정적으로 고객 후기를 의뢰해 보시기 바랍니다. 열정을 갖고 고객을 대하면 열정적인 고객의 반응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열정이 없으면 고객의 반응도 열정이 없어집니다. 열정이 없는 것 자체도 감염이 되고 열정을 갖고 있다는 사실도 감염이 됩니다. 육감을 갖고 있는 인간에게 열정을 갖고 있는 사람의 에너지는 주변에 전달이 된다는 거죠. 열정은 감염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업에 대한 열정이 고객에게 감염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떠셨어요? 공감이 되십니까? 성공밥상 제백삼십삼 회차 열정은 감염된다 라는 메뉴는 마음에 드셨나요? 황문진의 성공밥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오른쪽 아래에 구독 버튼이 있죠. 구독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댓글 달기가 많아지면 앞으로도 황문진의 성공밥상에 좋은 반찬이 계속 나올 겁니다. 당신이 성공해서 배가 부를 때까지 성공캠프 성공밥상은 계속됩니다. 이상 성공밥상 황문진이었습니다.
황문진의 성공밥상은 사업자의 경영 개선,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되도록 경영전략, 마케팅 노하우, 경영자의 마음가짐으로 식단이 꾸려집니다.